하나님은 행하는 대로 갚아주신다. 누구나 하는 대로 얻는 것은 하나님의 법이다. 하나님의 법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목숨 걸고 실천하여라. 모두 하면 되도록 하나님은 하늘의 법을 정해 놓으셨다. 사람들은 해보지도 않고 힘들다, 못한다 한다. 실천하면 생각보다 쉽다. 실천하는 자는 하늘의 은혜를 받은 자다. 실천자만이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이 된다. 사람이 자기 할 일을 행하지 않으면 누가 해줄 자가 없다. 자기가 행할 때까지 되지 않는 법이다. 마음만 먹으면 소망이고 행하면 구원이다. 행하지 못한 자는 지옥에 가고 행한 자는 천국에 간다. 마음과 육과 영이 하나 되어 마음과 뜻과 목숨 다해 행해야 된다. 영으로 하나님께 행할 것을 받아 마음을 먹고 육으로 행하는 것이다. 자기 행실을 통해 하나님을 느끼고 모시고 살아라. 자기 몸을 통해 하나님을 비춰보아라. 안 보이는 것은 보는 방법으로 봐야 볼 수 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려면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자기 마음에 품고 실천하며 살아라.